네, 경희 필라테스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요즘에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옛날부터도 많았지만 이 여드름은 염증성 피부질환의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여드름 치료의 치료 방법 및 치료 원칙에 대해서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여드름은 왜 발생했느냐 이거죠. 염증은 왜 발생했죠 라는 건데, 저는 누누이 강조하지만 이 세포가 손상을 받은 거고, 세포가 손상을 받으면 바로 그 즉시 심부온도가 내려간다 그랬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은 내가 살기 위한 몸부림, 생존의 4대 법칙이 생긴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피부온도 올라가고 모공 닫히고 땀 분비 줄어들고 표면 장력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라는 이야기죠. 여드름에 있어서 우리가 구진, 농포, 뾰루지 이렇게 막 생기잖아요. 왜 조직이 융기가 되죠? 바로 그것은 피부온도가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 밀어내는 힘이 세졌기 때문에 조직이 돌출, 비대, 팽창과 같은 융기성의 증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드름에 있어서 구진 농포만 사라진다 해도 정말 거의 치료는 80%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염증은 왜 발생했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서 모공이 닫히면서 피부온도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염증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드름의 근본적인 치료 대원칙 어떻게 하면 되죠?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는 올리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열 에너지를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시켜야 됩니다. 하지만 서양의학에 있어서는 스테로이드 제제를 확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스테로이드 제제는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바로 억제하는 거예요. 그럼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내려가죠. 눈에 보이는 피부온도가 내려가니까 증상은 다 완화되는 듯 해 보입니다. 금방 나을 듯 하지만 서서히 내 몸속 온도가 내려가 버리니까 그러면 모공은 또 더 닫히게 됩니다. 모공이 더 닫힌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 에너지는 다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려버리거든요. 그럼 얼굴 쪽으로 열이 다시 쏠리기 때문에 여드름은 또 다시 발생하는 겁니다. 오히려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왜? 모공이 더 닫혀버렸으니까.
그래서 한약이든 양약이든 세포의 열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을 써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반드시 부작용이 생겨요. 염증 치료함에 있어서 부작용은 감내해야 된다 라는 그러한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부작용이 있는 약을 왜 씁니까? 다른 치료 방법이 있는데 저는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래서 심부온도를 올리고 피부온도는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그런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한방의 약물요법, 생활요법, 식이요법, 운동요법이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에 있어서는 특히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온중산한지제, 피부온도를 내려주는 청열해독지제, 모공을 열어주는 발한해표지제와 같은 약효가 있는 약재들을 쓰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처방이 페레토탕과 페레토환이 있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음식 하나하나가 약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치료 도중에 있어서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치료 기간이 정말 천냥지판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 만에 낫는 사람, 어떤 사람은 5, 6개월 만에 낫는 사람, 다양합니다. 자, 그러한 차이는 그 환자분들의 생활 습관이나 또 환경, 이런 다 차이가 있습니다. 심부온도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 여드름의 치료 원칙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